자, 옆에 아무도 없다 생각하시고 신나게 같이 한번 몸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눈썹 네 번. 눈썹 네 번 어깨 올리시면서 하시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윙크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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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하, 음, 하, 아, 예, 이, 오, 아, 예, 이, 오. 하나, 둘, 셋, 넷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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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하, 음, 하, 아, 예, 이, 오, 아, 예, 이, 오. 둘, 셋, 넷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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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옆에 분 보시면서 하, 아, 예, 이, 오, 아, 예, 이, 오. 네, 눈썹, 네. 윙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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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음, 옆에 분 보시면서 하, 아, 예, 이, 오, 아, 예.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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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하, 음, 하, 아, 예, 이, 오, 아, 예, 이, 오. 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. 윙크, 앙, 앙, 귀엽게. 음, 하, 옆에 분 보시면서. 네.